삶의 무게가 가벼워지는 순간들, 나이의 지혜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하루의 시작, 아침 햇살이 창문을 통해 들어오면 우리는 새로운 하루를 맞이합니다. 이때 우리는 삶의 의미를 다시 생각해보게 됩니다. 나이가 듦에 따라 쌓인 경험과 지혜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줍니다. 이제 우리는 삶의 무게를 덜어내는 방법에 대해 조금 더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삶의 무게가 가벼워지는 순간들, 나이의 지혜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많은 경험을 쌓습니다. 그리고 그 경험은 우리에게 소중한 지혜를 선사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삶의 무게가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작은 순간들이 우리에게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할 주제는 삶의 무게가 가벼워지는 순간들입니다. 이 순간들은 우리에게 잊고 지냈던 소중한 감정을 다시 일깨워줍니다. 우리는 일상 속에서 작지만 의미 있는 순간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순간들은 나이가 들수록 더욱 깊이 느껴지는 법이지요. 이제 삶의 무게가 가벼워지는 순간들에 대해 조금 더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아침의 고요함을 떠올려 봅시다. 해가 떠오르며 세상이 밝아지는 모습을 바라보면 하루의 시작이 주는 희망을 느낄 수 있습니다. 따뜻한 커피 한 잔과 함께 창밖을 바라보며 느끼는 그 평화로움은 삶의 작은 기적입니다. 두 번째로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을 생각해 보세요. 함께 나누는 웃음과 이야기들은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저녁 식탁에 둘러앉아 나누는 대화 속에서 사랑하는 이들과의 유대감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금 느낍니다. 그 순간들이 쌓여서 우리의 마음을 가볍게 만들어줍니다. 세 번째로 혼자만의 산책을 떠나요. 고요한 자연 속에서 바람을 느끼고 나무의 향기를 맡으며 걸어보는 것입니다. 그 안에서 우리는 스스로와 깊은 대화를 나누게 됩니다. 혼잣말로 나누는 생각들은 우리에게 위안이 되고 삶의 무게를 덜어주는 소중한 시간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하루의 끝에 자신에게 주는 작은 보상을 떠올려 보세요. 편안한 소파에 앉아 좋아하는 책을 읽거나 좋아하는 음악을 듣는 그런 시간이죠. 일상에서의 작은 행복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결국 삶의 무게가 가벼워지는 순간들은 우리 주변에 언제나 존재합니다. 이러한 순간들을 소중히 여길 때 우리는 더욱 풍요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현재의 소중함을 느끼며 작은 행복을 찾아나가는 여정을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이제 삶의 무게가 가벼워지는 순간들에 대해 조금 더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삶에서 우리는 종종 무거운 짐을 지고 가는 것처럼 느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순간에도 가벼워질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소소한 일상에서의 기쁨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아침에 창문을 열고 신선한 공기를 마시는 순간, 그 자체로 감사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커피 한 잔을 마시며 창밖을 바라보는 시간은 작은 행복으로 가득 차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일상이 주는 소중함을 느끼면 삶의 무게가 한층 가벼워집니다. 두 번째로 가족과의 따뜻한 대화입니다. 저녁 식사 후 가족과 나누는 소소한 이야기들이 삶의 무게를 덜어줍니다. 서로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며 웃고 때로는 눈물을 나누는 그 순간들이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이러한 소통을 통해 우리는 서로의 존재를 다시금 느끼고 삶의 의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자연과의 교감입니다. 가까운 공원에서 산책하며 나무와 꽃을 바라보는 순간 마음이 평화로워집니다. 바람에 실려오는 풀내음과 새소리는 삶의 무게를 잊게 해줍니다. 이처럼 자연과의 만남은 우리에게 여유를 주고 다시 일어설 힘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혼자서 생각에 잠기거나 좋아하는 책을 읽는 시간은 자아를 재발견하게 해줍니다. 하루의 끝에서 자신과 대화하며 지금까지의 삶을 돌아보는 그 순간은 무거운 짐을 내려놓는 듯한 시원함을 줍니다. 결국 삶의 무게가 가벼워지는 순간들은 우리의 작은 선택과 일상 속에 숨겨져 있습니다. 이러한 순간들을 통해 우리는 삶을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소소한 기쁨을 찾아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대화 속에서 위로를 느껴보세요. 마지막으로 자연 속에서의 여유를 즐기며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시기를 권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이 순간이 소중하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결국 삶의 무게가 가벼워지는 순간들은 나이의 지혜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우리는 살아가며 여러 순간들을 경험합니다. 그 순간들이 우리에게 소중한 교훈을 주기도 하지요. 첫 번째로 작은 것에서 행복을 찾는 법을 배워갑니다. 아침에 창문을 열고 들어오는 신선한 공기를 느끼는 것, 또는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는 일. 이러한 작은 순간들이 삶의 기쁨을 가져다 줍니다. 친구와의 짧은 전화통화나 가족과의 식사도 큰 행복이 됩니다. 이러한 경험들이 쌓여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듭니다. 두 번째로 마음의 여유를 가지는 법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과거의 일들에 대해 더 관대해지고 미래의 걱정도 덜하게 됩니다. 산책을 하며 주변의 나무와 꽃을 바라보는 시간, 그것이 우리에게 주는 평화로움은 정말 소중합니다. 이런 간단한 활동이 우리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고 삶의 무게를 덜어주지요. 세 번째로 관계의 소중함을 깨닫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우리는 정말로 중요한 사람들과의 관계에 집중하게 됩니다. 가족과의 대화, 친구와의 소통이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 경험하게 됩니다. 이런 관계들이 우리에게 힘을 주고 삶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들어줍니다. 마지막으로 현재의 소중함을 느끼는 것입니다.
하루의 끝에 오늘 있었던 작은 일들을 되새겨보며 감사의 마음을 가져보세요. 이 순간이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될 때 우리는 지금 이 순간을 더욱 소중히 여기게 됩니다. 삶의 무게가 가벼워지는 순간들은 언제나 우리 곁에 있습니다. 우리가 그 순간들을 놓치지 않고 느끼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을 소중히 여기며 주변의 작은 행복에 귀 기울여 보세요. 오늘도 함께 걸어가 주셔서 감사합니다.